2021년 한국이 현무4 시험 발사 성공 후 중국 CCTV가 긴급 특집 방송을 진행했습니다. 이 한국이 베이징을 30분 안에, 여기서 말을 멈춥니다. 이 현무5의 공식 사거리는 비공개지만 미국의 군사 전문지 분석으로는 최소 3,000km, 탄두 중량 1톤. 이게 무슨 의미냐면 중국 전역이 사정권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사거리보다 무서운 게 있습니다. 이 지하 100m 벙커버스터 능력까지. 이 북한 지하사령부가 무용지물이고 중국의 미사일 기지도 다 뚫릴 수 있습니다. 이 러시아도 긴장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. 이 더 충격적인 건 이걸 우리 기술로 만들었다는 겁니다. 미국도 기술 이전을 요청했지만 한국이 거절했습니다. 이제 우리가 미사일 강국입니다. 이게 대한민국의 힘입니다. 자랑스러우신 분들 구독 부탁드립니다.